네, 안녕하십니까. 히든 이슈 포착의 달인 김명신 전문가입니다. 본 김명신 전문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하루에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장 흐름, 두 번째는 시장 이슈 트렌드, 특히나 더 급등 이슈 트렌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업의 개별 이슈를 파악을 해서 세력 매집주를 찾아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으며, 추천드리는 종목은 우량하고 안정적 수익을 남길 수 있는 종목임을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즉 단타 스윙 종목 위주로 추천드리고 있으며, 특히 급등주를 추천함에 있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 김명신 전문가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11월에 100%, 11월에 100% 무료 단타 종목과 무료 급등주 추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아래 번호의 메시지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당일 100% 무료 단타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지원합니다. 더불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종목은 애니플러스입니다. 애니플러스가 오늘 무려 상한가까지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플러스 한 12%권 정도로 끝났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이 본업 호조에 메타버스 NFT 기대감이 붙으면서 애니플러스에 대한 관심이 시장에 모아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미국 시장에서 로블록스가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플랫폼 FB와 같은 메타버스 관련주의 강세가 눈에 좀 띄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와 같은 분위기가 우리 증시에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메타버스와 NFT 관련 게임, 컨텐츠, VFX 업종이 상승하며 주도 업종을 복귀하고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애니플러스는 동사의 드라마 관련된 사업이 메타버스와 NFT와 연계하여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제기가 되고 있고, 전일 상한가에 의해서 금일의 시가가 상한가로 거래되면서 강세를 보인 바도 있습니다. 애니플러스는 일본 애니메이션의 유통 및 상품화를 주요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으로 향후 보유 현금과 자산을 기반으로 신사업 추진을 통해서 성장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가상화폐를 비롯하여 NFT, 메타버스 등 산업 초기 단계로 개념의 정리와 관련 규정에 명확치 않아서 투자자의 보호 및 규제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과정에서도 이 관련된 종목이 좀 주목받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현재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NFT에 대한 제도적인 내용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시장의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만은 NFT와 메타버스와 관련된 성장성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변동성이 있긴 합니다만은 여전히 시장에서는 관심이 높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NFT라든가 메타버스라든가 가상화폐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이 좋고, 이런 종목들과 움직임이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 뭐 서울 옥션이라든가 IOK라든가 위메이드라든가 그리고 뭐 각종 게임주라든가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다는 거, 그런 부분에 특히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니 플러스에 대해서 좀 더 관심 있게 보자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본업도 좋고 메타버스 NFT 연계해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는 내용이 reporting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실적도 상당히 2020년부터 이렇게 개선되고 있는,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도 어느 정도 이렇게 서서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외국인들의 수급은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 이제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 기관들은 최근에, 기관 투자가들은 최근에 유입이 되고 있다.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은 좀 크게 나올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은, 이 본업인 애니메이션의 유통은 시장 구조적인 변화에 따라서 명확한 성장 모멘텀이 확보가 됐고, 동사가 현재 집중하고 있는 상품화, 전시 상품, 행사 이런 부분이 주목이 되는 거고요. 이 드라마 부분에서 최근 관심이 커지고 있는 메타버스 NFT와의 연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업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메타버스와 NFT가 본격적으로 침투되지 않았고 충성도가 높은 대규모의 글로벌 팬덤까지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 동사의 시장 진출 가능성과 진출 시 시장 성 또한 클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고요. 또 더불어서 OTT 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가 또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외 OTT 시장이 고성장하면서 유통 채널 다변화에 따른 애니메이션 대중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에 실제로 기존 애니메이션 매니아층 애니로 알려진 귀멸의 칼날이 5개월간 글로벌 넷플릭스 시청수 top 10에 등극한 점과 출시 1일 만에 시청 1위를 기록한 아케인을 비롯해서 이런 대중적인 인기를 누릴 수 있는 어떤 그 상품도 이렇게 OTT 작품들도 나왔다라는 부분이 눈에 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수급적 현상을 보면은 외국인의 수급은 다소 약하고 있다고 보지만은 기관들의 수급이 좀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변동성이 나오기 시작했다. 이제 변동성이 출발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오르내리면서 변동성이 나오면서 상방향의 움직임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급등 양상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급등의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급적인 요소와 어떤 차트적인 요소를 충분히 고려해서 투자를 한다면은 뭐 좋은 성과가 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처럼 본 김명신 전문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급등 종목을 찾아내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매번 종목을 또 발굴해서 단타 스윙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11월에 100% 무료 단타 종목 추천 이벤트, 11월에 100% 무료 급등주 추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아래 번호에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당일 100% 무료 단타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지원합니다. 더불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